286번째 희낭락 이근삼 작가전 이건 이근삼 세 번째 희낭락 대왕은 죽기를 거부했다. 이근삼 작 등장인물 대왕, 왕비, 선왕, 왕자, 총리 대신, 죽음의 사자, 식사 대신, 시중. 막이 열리기 전 왕궁을 상징하는 장엄한 음악 이윽고 막이 열린다. 상, 상측 전면 무대에 플랫폼이 있고 그 위에 왕좌가 있다. 왕좌 뒤에는 왕의 권위를 보여주는 화려한 막이 걸려있다. 왕조 바로 옆에 현대 초인종을 대신하는 큼직한 북과 막대기가 하나 있어 사람을 부를 때마다 왕은 북을 치는 것이다. 관객을 향해 흡사 돼지를 연상시키는 큼직한 사내가 서 있다. 왕국의 식사 대신이다. 여러분, 시계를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 몇 시나 됐지요? 식사 대신 관중의 손목시계를 기웃거린다. 여러분들의 시계바늘은 전혀 딴 방향을 향해 돌고 있습니다. 초침도 틀리고 시침도 틀리고 아니 날짜도 틀립니다. 이곳은 왕국입니다. 현명하신 대왕께서 통치하시는 대왕국입니다. 우리 대왕국에 들어오시려면 시계를 고쳐야 합니다. 시계바늘을 거꾸로 한 만 번쯤 뱅뱅 돌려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2000년 전의 과거로 데려가 옵니다. 이곳은 2000년 전의 왕국입니다. 시간 아침 8시 모든 사람들이 아침 식사를 하고 있을 때랍니다. 저는 대왕의 대신 중에 한 사람입니다. 식사 대신입니다. 대왕의 식사를 책임지는 대신이고 보니 퍽 중요한 지위에 있습니다. 양말 대신, 내복 대신, 신발 대신, 변소 대신 등 수많은 이 왕국의 행정요원 중에서도 저 식사 대신이 제일 중요한 자리에 있습니다. 대왕의 식사를 담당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대왕께서 식사를 하신 동안 이렇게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 출세의 비결이었습니다. 지금 대왕께서는 안방에서 조반을 널고 계십니다. 식사를 시작한 지 벌써 한 시간이 되었으니 지금쯤 끝날 때가 됐습니다. 오늘 대왕께서 드시는 조반은 돼지 대가리 하나, 구렁이 눈깔, 참새 혓바닥, 발톱, 그리고 붕어 궁뎅이 군놈입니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대왕께서는 백성들의 보다 많은 행복을 도모하기 위해 주야 애를 쓰시니 보다 많은 휴식과 보다 많은 식사를 하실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대왕 등장. 아무렇게나 생겨도 좋다. 머리에 왕관만 입고 나이가 50세쯤 되면 된다.
잘 먹었다. 물러가도 좋아.
식사 대신 최고의 경의를 표하고 퇴장. 대왕은 왕좌에 앉아 북을 친다. 시종이 등장한다.
밤새 왕국에는 별거 없었는고?
감옥에서 매맞고 신음하는 죄수들의 소리가 들렸을 뿐 거리는 조용했습니다.
조용하다 함은 뭐 평화를 말하는 거야. 평화하다 함은 곧 조용함을 말하는 것이고. 다음 안방에 들어가 밥상을 치우도록 해라. 그리고 총리 대신에 좀 불러라.
네, 시종 퇴장. 이때 왕자 등장. 25세 된 미남 청년. 위쪽 우리는 입고 있지만 밑은 갓난 어린애 모양 발가벗고 있다. 흰 천으로 큼직하게 기저귀를 만들어 차고 있다.
너 뭐 때문에 여기 또 나오는 거야?
안방에서 있자니 심심해 죽겠어요, 아버지.
기저귀는 갈아찼냐?
네, 바로 전에 갈았어요.
착하다. 어디 아버지한테 노래나 하나 해보렴 얘야.
네.
뭐 행동을 동반해서 산토끼 토끼야 또는 찌르릉 찌르릉 비켜나세요 따위의 유치원 아동 노래를 한다.
아우, 참 잘했다. 참 잘했어.
왕자 노래와 춤이 끝나자 관객석 가까이 와서 관객에게 이야기를 한다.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기저귀를 차고 있지만 제 나이는 스물다섯입니다. 이십오 년 살았는데도 아버지인 대왕은 늘 기저귀를 차고 있으라고 호령입니다. 노래도 딴 노래는 못합니다. 제가 다섯 살 때 하던 노래를 벌써 이십 년 동안이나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밤에 잘 때는 아직도 말라붙은 대추알보다도 너절한 어머니 젖꼭지를 물고 잡니다. 대왕은 자식인 나의 성장 사실을 부인합니다. 수염이 새카맣게 나는 절더러 기저귀를 차고 다니라고 명령입니다. 나이는 차서 알 것 다 아는데도 아버지는 날 어린애로 생각하고 있으니 이걸 어떡해요? 전쟁에서 쓸 칼, 칼 대신 아직 장난감을 사주고 있으니 말입니다. 왕국의 변소 대신이 엄연히 있는데도 전 변소에 가보지 못했습니다. 요강에서 대소변을 보라고 명령이시니까요.
총리 대신 등장.
넌 돌아가라. 어머니 말씀 잘 듣고.
왕자 퇴장.
밤새 조용했다는데?
쥐새끼 하나 깜짝 안 했습니다.
도대체 이 왕국은 어떻게 되는 판이야? 자, 화재는 늘 소방서에서만 일어나고 도적놈을 잡아보면 죄다 내 친척들이고 세금은 턱 모이지 않으니 말이다. 그래, 물건값보다 세금을 더 많이 올려도 여전히 세금이 모이지 않으니 이거 어떡한다? 물건을 사는 사람보다 요즘 파는 사람이 더 많으니 좀처럼 이해가 안 돼. 내가 그렇게 말해도 관리들의 부정은 더욱 심해만 가고.
관리들의 부정은 있을 리 만무합니다. 부정을 하는 관리는 발견되는 즉시 노예로 강등을 시키고 있습니다.
총리는 아직 모르는 소리요. 자, 이걸 좀 보게.
대왕 왕자 옆에서 둘둘만 종이를 집어들고
여기 투서가 들어왔어. 다름이 아니라 화장터에 관한 문제야.
화장터요?
그간 죽는 사람이 하도 많기에 화장터의 질서를 잡기 위해 순서 있게 순번제로 화장을 하도록 지시를 했는데도 여전히 화장터에는 부정이 있어. 돈 많고 권세 있는 관리들은 순서를 무시하고 먼저 화장을 받는다면서?
대왕 말씀대로 화장터는 지금 예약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도 지원자가 많아 혼잡을 피하기 위해 죽은 사람들의 등록을 실시하고 있는데 신이 알기에는 부정 같은 것은 아직 없습니다.
어째서 늙은 백성들은 화장터에 예약하는 일이 없는데 젊은 청년들은 1년 혹은 2년 전부터 화장터에 예약을 하고 있는가?
하나의 유행인가 합니다.
유행치고는 괴상한 유행이다. 공장을 짓는다기에 없는 돈을 다 털어 미천을 주고 보면 큼직한 음식점만 즐비하게 생기니 이것도 유행인가? 돈이 없고 나라가 어지러워지는데 음식점만 생기니 이게 어찌 될 판인가? 오죽하면 식사 대신이란 것을 둬야 했는가? 대신 공장 대신 교통 대신 다 없애버리고.
잘 알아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곧 대신들을 모아 의논해 보겠습니다.
총리 퇴장, 대왕 관객석 가까이 와서 관객에게 이야기를 한다.
이 나라를 통치한 지가 벌써 20년이 되지만 요즘처럼 나라 사정이 어지, 어지러워 본 적은 없습니다. 나 대왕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백성이란 내가 지금 걸치고 있는 옷 같은 존재입니다. 백성, 다시 말하면 내 옷은 대왕인 내 몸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오게끔 마련되어 있는 겁니다. 나는 왕입니다. 왕 중에서도 대왕입니다. 내 말, 내 행동, 내 명령에 대해서 스스로 자신을 갖지만 또 한 걸음 더 나아가 나는 이 세상의 백성을 통치하기 위해 태어났으니 내 말에는 어찌할 수 없는 권위와 절대적인 진리가 있는 겁니다. 이러한 내가 쥐알을 가리지 않고 백성을 위해 일을 하는데도 20년 만에 처음 보는 혼란을 이루고 있으니 이건 내 죄가 아닙니다. 백성들의 무지와 태만이 그 원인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백성들이란 내가 지금 걸치고 있는 옷 같은 존재입니다.
대왕 자기 자리에 돌아가 북을 친다. 죽음의 사자 등장. 검은 옷에 길고 굵은 쇠몽둥이를 들고 있다.
너 뭐, 너 뭐냐?
넌, 아, 저, 저 성함인 줄 알았다.
어떻게 내 궁전까지 들어왔는가? 이름을 밝혀라.
뭐, 아, 이게 시종인데, 시, 시, 저기 사조 나, 아, 사, 사자인데 사조, 저기 나왔네요. 어, 먼먼 죽음의 나라에서 온 죽음의 사자올시다. 천하를 지배하시는 죽음께서 대왕께, 대왕에게 드린 고지서를 전달하러 왔습니다.
나하고 죽음하고 무슨 상관이 있단 말인가? 나이는 이제 겨우 쉰이요 몸은 보다시피 이렇게 건강하지 않은가? 오라, 이웃나라 왕국에 가야 할 것을 잘못 왔나 보군. 이웃나라 왕을 만났는데 귀신이 눈만 흘겨도 죽을 정도의 몸이었어. 빼빼 마른 몸에 늘 기침을 하고 있으니 그를 위해선 빨리 죽는 것이 좋아. 여기서 우물쭈물 시간 보내지 말고 속히 그쪽으로 가봐라.
저의 목적지는 이곳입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 싶은 사람은 대왕뿐입니다.
아니 죽음은 나한테 무엇을 바란단 말인가? 속 시원히 얘기해봐라. 대왕은 모든 좋지 않은 말을 침착하게 들을 수 있는 용기와 아량이 있다.
천하를 지배하시는 죽음은 대왕의 목숨을 요구합니다. 대왕 앉아있던 왕좌에서 깜짝 놀라 일어나서
아니, 내 이 대왕의 생명을 요구한다고?
저 태양이 서쪽 산마루턱으로 내려갈 찰나 대왕은 목숨을 죽음에게 바쳐야 합니다.
하필 왜 나를? 뿐인가? 내 아버지는 95살인데 아직도 살고 계시지 않나? 겨우 쉰밖에 안 된 내가 먼저 죽다니 아들로서의 도리가 아니야.
죽음의 대왕께서는 어젯밤 달과 별들을 소집하셔서 점을 쳤습니다. 달, 별들이 다 모인 가운데
오라, 그래서 어젯밤 날이 흐리더니 비가 왔군.
점을 친 결과 대왕의 목숨이 꼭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뿐인가요? 대왕이 목숨을 바침으로써 이 왕국의 장래에는 웃음과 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나 없는 왕국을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어. 저 북쪽에 벌거벗고 다니는 야만인들이 왕국의 문 여자들을 도덕질하려 침범하러 올 때 놈들을 때려 눕혀다 노예로 만든 것이 누구요? 무지한 백성들에게 밥을 주고 어? 교육을 준 것은 누구냐 말이야. 내가 없어지면 도대체 누가 이 왕좌에 앉아 무지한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다? 내 아들 왕자?
아직 기저귀를 차고 다니는 어린애한테 이 왕국을 맡길 수 있어? 사자, 말이 좀 하란 말이야. 모든 일을 이 나라를 위해 했는데 무슨 잘못이 있단 말이야. 이 나라를 누구한테 맡길 수 있어? 여러분 중에는 어? 아까 여기에 나왔던 총리 대신한테 왕국을 맡기면 되지 않는가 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큰 오해입니다. 아까 여기에 나왔을 때 나한테 절하는 거 보셨죠? 대가리가 땅에 닿을 지경이지만 그게 믿지 못할 거짓 행동입니다. 대왕하고 대신들 간의 관계란 주인과 신하의 관계가 아닙니다. 대왕도 그렇고 대신들도 그렇고 모두 장사꾼이랍니다. 대왕인 내 미천은 이 왕관이요 대신들의 대가리를 숙이고 하는 아첨을 미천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못 믿을 것이 혁명 동지라고 하지만 내 대신들은 더하답니다.
다시 되풀이하겠습니다. 저 태양이 서산의 산마루턱으로 내려설 때 대왕은 목숨을 돌려주셔야 합니다. 단 대왕의 뜻을 받들어 대왕 대신 죽어줄 사람이 있으면 대왕의 목숨 대신 그 사람의 목숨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아니, 나 대신 딴 사람의 목숨이라도 괜찮단 말인가?
그렇습니다. 저 태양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괜히 걱정했군. 염려 말게. 저녁에 내 목숨이건 내 대신의 목숨이건 약속대로 돌려줄 테니까.
그러나 억지 죽으면 안 됩니다. 싫다는 사람을 대왕 대신 억지로 죽이면 대왕의 목숨은 물론 왕자, 왕비의 목숨도 없어집니다. 대신 목숨을 바친 사람은 자유로운 의사로 참말로 대왕을 위해 죽어주어야 합니다.
내 국민이 날 신임하는 이상으로 나도 내 국민의 충성심을 믿어. 나를 위해 생명을 바치겠다는 사람이 너무 많을까 오히려 걱정이요.
죽음의 사자는 물러가겠습니다. 대왕, 어서 가란 듯이 사자를 보지도 않고 손짓을 한다. 사자 퇴장.
내가 죽는다니 생각할 수 없는 일이야. 그럼 이 나라 이 백성들은 어떻게 된다?
선왕, 즉 대왕의 아버지 등장. 허리가 활 이상으로 구부러진 95세 초노인, 지팡이를 짚고 있다.
아, 피곤해. 요새는 통 잠이 안 와 죽겠어. 잠을 못 자니 하루 종일 우울해진단 말이야.
대왕, 선왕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동안 문득 기발한 생각이 떠오른다.
아버님, 아버님 춘추가 금년에 얼마나 되시죠?
어? 모든 기력이 사라졌지만 내 나이만은 기억한다. 아흔다섯이다.
밤에 통 잠이 안 오시죠?
그렇다. 내가 전생에 무슨 잘못이 있기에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야단인지 모르겠다. 잠이 와야지, 잠이 와야지.
춘추가 아흔다섯에 몸은 극도로 쇠약하시고 밤에는 잠을 못 이루신다니 자식된 마음 얼마나 쓰라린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버님은 저를 사랑하십니까?
글쎄, 최근에는 생각해 본 적이 없지만 과거에는 늘 사랑했어.
가끔 아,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하고 탄식을 하시던데.
그렇다.
그러나 죽음도 보람 있는 죽음이래야죠.
보람 있는 죽음이 어디 있어? 죽는 건 다 마찬가지지. 하기야 길 지나다가 개나 뱀한테 물려 죽는 것보다는 전쟁에 나가 죽는다든가 또는 음, 이를테면 나라를 위해 죽는다든가 혹은
또는? 이를테면? 그리고요? 혹은
선왕 말문이 막힌다.
그 사람을 위해서 죽는다든가?
그렇지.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죽는다든가 특히 자기 몸이 쇠약하고 나이가 많고 밤장에 안 올 바에야?
그렇지. 아니, 너,
대왕 선왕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
아버님, 살려주십시오.
아니, 날더러?
죽어달라는 말입니다.
야, 날 살려다오.
방금 죽음의 사자가 왔었습니다. 오늘 저녁에 제 목숨을 바치랍니다. 그러나 제 대신 죽어줄 사람이 있으면 괜찮답니다.
하필 날더러 대신을 하라는 거야? 고래로 아들이 애비를 위해 죽는, 죽은 애는 있지만 애비가 아들을 위해 죽은 애는 없다.
왜 없어요? 얼마든지 예가 있어요.
그건 애비가 젊었을 때의 얘기다. 젊었을 때. 즉 피가 온몸에 들끓어 그 정열인가 뭔가 하는 문학을 좋아하는 녀석들이 생명같이 여기는 것이 있지. 그놈의 어, 내가 무슨 얘기를 하다 이렇게 됐나?
정열 얘기죠?
그 그래 정열. 술보다 더 나쁜 게 그 정열이야. 도깨비 같은 거야. 한 번 마시면 미쳐버리지. <clears throat> 그 몹쓸 정열이라는 게 있을 때나 애비가 아들을 위해 죽는다고 야단이지. 머리가 깨끗한 내가 어떻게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한다. 얘야. 혹시 그 죽음의 사자라는 녀석이 널더러 날 위해서 죽으라는 말을 한 것이 아니냐? 네가 죽음으로써 내가 좀 더 오래 산다는 뜻에서 좀 더 오래 살고 싶다. 95년이 나에게 허탕이었어. 내 뜻대로 살고 싶어. 아, 피곤해. 좀 쉬어야겠어.
선왕 문 있는 방향으로 걸어가다가 다시 돌아서면서
글쎄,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라면 또 모르지. 잠자리를 같이 할 나이도 지났고 애도 하나밖에 못 낳은 네 아내가 있잖니? 그저 생각이 나서 하는 말이다. 네 아내처럼 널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또 어디 있겠니?
선왕 퇴장.
그저 당장! 그치만 자유의사로 죽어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했어.
대왕 북을 친다. 총리 대신 등장.
잘 알았어. 당장 거리에 내가 말하는 것을 적어서 붙이도록 해라.
무슨 말씀인데요?
대왕이 신임하는 백성들이여, 대왕은 지금 대신 죽어줄 용감하고 충성심 있는 백성을 찾노라. 대왕을 위해 죽어줄 백성은 당장 대왕 앞에 나서라. 대왕은 죽음의 사자의 방문을 받았노라.
총리는 부들부들 떨기 시작한다.
총리, 백성에게 모범을 보여준 총리에게 부탁하기 전에 백성들에게 먼저 말을 했다 해서 기분이 나쁜 모양이군?
네. 천만에요.
그럼 내가 총리의 충성심을 의심한 줄 알고 그렇게 상심했나? 저서 총리의 용감하고 충성심 있는 봉사를 거부할 수는 없어. 총리에게 제일 먼저 죽을 기회를 주지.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백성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대리죽음을 맡아볼 욕심과 야심은 대단하지만 총리 스스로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죽고 싶지만 아직 화장터에 예약도 못하고 있습니다. 예약한 백성들이 저의 부정을 알면 큰 혼란을 초래할 것입니다. 수천 수만의 백성들이 매일같이 화장터의 예약 등록소 앞에 몰려들고 있는 판에 저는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니 안타깝습니다만 백성들의 의사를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총리 대신은 백성들의 의사를 존중해야 합니다. 이 영광스러운 기회를 백성들에게 먼저 주는 것이 총리 대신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대왕을 위해 자기의 생명을 바칠 수 있는 백성들 한없이 부럽습니다.
음, 그도 그럴 법하다. 그럼 내 말을 곧 적어서 화장터에 있는 예약 등록소 앞에 붙이도록 해라. 너무 지원자가 많으면 오히려 혼란을 일으키니 질서를 잘 지키도록 주의를 해라.
곧 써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가 많을 터이니 될 수 있으면 나하고 비슷한 얼굴을 가진 백성 골라 데려오도록 해.
잘해보겠습니다.
총리 퇴장.
내가 뭐 때문에 걱정을 한다.
왕비 등장.
아, 어찌 된 일이에요? 아버님이 방에 들어오시더니 불로초 녹용을 막 잡수시더라고요.
불로초 녹용을 잡수신다? 마음대로 하라고 하시오. 근데 당신 날 사랑하시오?
왜 갑자기 그런 말씀을 하시오?
아, 그저 젊었을 때 생각이 나서 그런 겁니다. 생각이 나는군요. 당신이 늑막염에 걸려서 고생했을 때,
그렇지요. 보름 동안을 제 옆에 계셨어요. 밤잠을 안, 안 주무시고 당신의 간호가 하도 극진해서 오히려 당신이 발병할까 두려웠습니다.
아, 또 생각이 나는군요. 당신 궁둥이에 고름이 곪았을 때,
빈대한테 물렸을 때 말이죠.
빈대한테 물렸지. 하도 아프다고 콩티도 야단하기에 내가 이 입으로 고름을 빨아줬지.
아이, 부끄러웠어요.
에이, 부끄럽긴 뭐가 부끄러워요. 부부란 피차간의 행복을 위해서 언제든지 생명 버릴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있어야 합니다.
결혼을 할 때 벌써 결심을 했던걸요. 그러나 당신의 건강이 하도 좋으니 어디 도와드릴 수가 있어야죠.
사람의 일이란 알 수 없는 거예요. 언제 당신이 나를 위해 일을 할 수 있을지 이건 하나님만이 아는 거예요. 3년 후에, 5년 후에, 혹은 당장이라도 그런 기회가 올지 누가 알 수 있어요?
당신은 저의 생명입니다. 당신 없는 생활은 예측할 수가 없어요.
이때 총리 대신이 뛰어들어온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이라니?
화장터의 예약 등록소 앞은 대혼잡을 이루고 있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예약 등록소에 모여들어 대혼잡입니다.
아, 내가 뭘 했어. 너무 많은 지원자가 생겨도 곤란하니까 잘해보라고 하지 않았나.
대왕, 그들은 지원자가 아닙니다.
아니, 나를 위해 주어줄 지원자들이 아니라고?
대왕께서 목숨을 죽음에게 돌려, 돌려주셔야 한다는 소문이 퍼지자 화장터에 예약을 했던 수많은 백성들이 전부 예약을 취소한다고 모여든 것입니다.
아니, 예약을 취소한다고? 다시 말하면, 그, 다시 말하면,
모두 대왕을 위해 죽기를 거부합니다.
아, 나에게 충성을 다해야 할 백성들이 이 꼴이니. 근데 싫으면 싫지. 어, 왜 예약을 취소한다고 야단들인가? 이유를 말해봐.
대왕이 생명을 바침으로써 이 나라 앞길엔 희망과 웃음이 올 것이라는 소문이 있어서요.
아유, 어리석은 놈들. 내가 죽으면 이 왕국을 누구한테 떠맡길 수 있다?
대왕이시여 꼭 생명을 바쳐야 하신다니 이 마음 얼마나 괴롭고 쓰라린지 모르겠습니다.
자, 당신이 나를 위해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이처럼 빨리 왔군요. 당신의 나에 대한 극진한 사랑을 난들 어떻게 막을 수 있겠소.
당신이 돌아가신 후의 생활이 저에게는 흡사 지옥 같은 것이겠지만 당신의 뜻을 받들어 아들을 힘껏 키워보겠습니다. 모든 고통을 참아가며 늙으신 아버님과 왕자를 돌보는 것이 저에게 주어진 유일한 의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당신이 돌아가신 후에도 당신을 사랑하는 마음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아니, 날 사랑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아, 이 세상이 원망스럽습니다.
왕비 출구로 걸어간다.
자, 사랑하는 방법을 좀 생각합시다. 당신이 아릴 때 내가 얼마나 극진히 간호를 했는가 생각해 보시오.
왕비 대왕 퇴장.
대왕에게 내가 지금 걸치고 있는 옷 같은 존재입니다. 왕, 다시 말하면 내 옷은 국민인 내 몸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오게끔 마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옷은 몇 번 갈아입어도 내 몸에는 하나 변함이 없습니다. 옷이 몸을 갈아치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내가 왜 죽는단 말입니까?
대왕 등장. 몹시 슬픈 표정. 말없이 왕좌에 앉아 사색에 잠긴다. 잠시 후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화색이 만면에서
총리, 성문 아래서 밤낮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거지가 있지?
네. 네. 아침 저녁 할 것 없이 늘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지가 있습니다.
나도 성문 통과할 때 몇 번 보았어. 장님이요, 앉은뱅이에다 팔도 없는 거지가 아니냐?
그렇습니다. 장님이고 앉은뱅이고 팔도 없는 거지랍니다.
왜 하나님을 원망하지?
발도 없고 팔도 없는데 하나님은 뭐 때문에 자기를 죽이지 않고 이렇게 고생을 시키는지 모르겠다고 밤낮 울고 있습니다. 물에 빠져 죽을래도 발이 없으니 강에 갈 수가 없고 목을 멜래도 팔이 없으니 밧줄을 멜 수도 없답니다.
아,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다. 당장 그 거지한테 가서 내 뜻을 전해라. 내가 그 거지의 구세주가 되어주지.
총리 퇴장. 이어 왕자 등장.
너 왜 여기 나오는 거냐? 한창 바쁜데.
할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어요.
어디들 갔는가?
모르겠습니다. 해가 서산을 넘어가면 돌아오겠다고 하시면서 나가버렸어요.
기저귀는 갈아찼냐?
네, 노래를 할까요?
이 바보야. 내 일신에 무슨 일이 생겼는지도 모르고 노래를 들을 만한 시간이 없다. 넌 언제나 사랑구실할 수 있겠니? 내가 없으면 넌 어떻게 살아나간다. 내 운명은 물론 네 운명도 거지의 화답에 달렸다. 대왕의 운명인 거지. 그것도 병신 같은 거지에 달렸다니.
총리 등장.
내 뜻을 전했나?
네, 그대로 거지한테 전했습니다.
수고했어. 그 보이지 않는 거지의 눈에서 감사의 눈물이 줄줄 흘리는 꼴이 짐작된다. 아직 시간 남았으니, 시간이 있으니 그동안 거지한테 맛있는 음식이나 좀 먹여줘라. 왕궁에 데려와서.
저 사실은
아유, 괜찮아. 거지가 이 왕궁에 들어오는 걸 좋아 안 한다는 말이지?
거지는 죽기를 거부했습니다.
아니, 거지가 죽기를 싫어했다고?
네, 아침 저녁 아우성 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면 마음이 시원해지는데 이걸 버리고 죽을 수는 없답니다. 아침 저녁 울면서 지랄하는 것이 이젠 취미가 되었답니다. 직업이랍니다. 이런 재미있는 취미와 직업을 버리고 죽을 수는 없답니다.
대왕 크게 한탄을 한다.
아, 나의 아버지도 내가 죽기를 바라고 아내도 내가 죽기를 바라고 총리는
총리는 왕비에 못지않게 왕자를 보호하여 이 나라를 지키겠습니다.
너도 내가 죽기를 바란단 말이지? 백성들도 내가 죽기를 바라고 심지어는 매일 죽겠다던 거지도 나를 위해 죽기를 거부하니 모든 사람의 소원이 나 죽기를 바라는 거야. 바보야, 네 소원은 뭐냐?
기저귀를 집어치우고 옷을 입고 싶습니다.
기껏 바라는 게 그것뿐인가? 죽을 마당에 모든 청을 들어주마. 마음대로 해라.
왕자 퇴장. 총리도 어색해져 쥐새끼 모양 퇴장. 이때 왕궁의 큼직한 시계가 다섯 점을 친다.
불과 2, 30분 전에 아침밥을 먹었는데 그가 아침 8시였지? 근데 시계는 저녁 5시를 친다. 심지어는 시간도 내가 어서 죽기를 바라고 했군. 내가 아끼고 내가 믿을 수 있는 건 내 자신뿐이야. 내가 한 일에 대해서는 하나의, 하나도 양심의 가책이 없어. 그러나 누가 이 사실을 알아주느냐 말이다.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는 딴 사람들의 생각 속에 있는 모습? 바로 그거야. 나의 업적이란 백성들, 무지한 백성들의 판단 여하에 달려있단 말이야. 차라리 백성들에게 대신 죽어달란 말을 안 했으면 좋았을걸. 말없이 살짝 죽었다면 그나마 대왕의 위신을 지켜갈 수 있었을 것인데. 아, 이상 백성들을 애걸할 수가 없다. 왕관도 벗고 대왕의 모든 재산도 버리고 태연하게 죽기로 하자. 거리는 빈 듯이 조용하다. 모든 백성들이 나를 두려워하는 모양이지? 다 도망가 버렸으니 내 아버지도 내 아내도 나를 피했어. 나에게는 용기가 있다는 걸 보여줘야겠어. 내 잘못이 없어도 죽어야 하는 게 통치자가 지니는 운명인 모양이야.
왕자 재등장. 기저귀 대신 깨끗한 바지를 입고 있다.
아니, 네가 어쩌면 이렇게 달라졌니? 영 딴 사람 같구나. 어, 흡사 어른 같단 말이야. 어디 너 노래나 해보렴?
왕자는 똑같은 노래를 되풀이하기 시작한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노래가 영 이제 어울리지 않는구나. 이상한 일이야.
대왕 잠시 정신없이 왕자를 바라보다가 문득 왕관을 벗어 왕자 머리에 씌워준다.
아, 이럴 줄이야. 그 어느 나라의 왕보다도 위풍이 당당하군.
대왕 단호한 태도로 왕자 옆에 있는 북을 향해 걸어가 북을 친다.
자, 죽을 마당에서 대왕의 태도가 얼마나 위대한가 봐라. 내 현재 모습을 일생토록 너의 머리에서 사라지지 않을 게다.
시종이 떨면서 들어온다.
잘 왔다. 자, 거리에 나가서 큰 소리로 백성들에게 알려라. 대왕은 태연하게 백성을 위해 이 고귀한 생명을 내놓기로 했다고.
그리고 식사 대신에게 큰 잔치를 베풀도록 모든 준비를 하라고 전해라. 선왕 왕비도 찾아오도록 하고.
시종 황급히 퇴장. 조명이 희미해진다. 저녁이 가까워졌다는 암시.
해가 거의 떨어진 모양이다. 자, 너한테 할 말이 참 많다. 우리 같이 안에 들어, 우리 같이 안에 들어가 서로 이야기나 하자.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지만 너한테 꼭 할 말이 많단다. 저 자리에 앉으려면 알아둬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20년 동안 내 힘을 다해 일했지만 백성들은 나에게 한 번도 찬사를 보낸 적이 없단다. 왕이란 무한히 고독한 직업이란다. 고독해. 고독해.
이때 밖에서 대왕 만세의 환호성이 터져나온다.
대왕 만세라고 하잖아요.
아니, 이게 꿈이 아닌가? 20년 만에 처음 듣는 찬사야.
대왕은 넋을 잃은 듯 멍하니 서 있다. 무대는 차차 어두워진다. 그러나 환호성은 더욱 높아진다.
자, 너무 늦기 전에 안으로 들어가자.
대왕 위엄 있는 발걸음으로 왕자와 더불어 퇴장할 때 막.